Hello, we are going to start lesson two today. Open your book to pages thirty and thirty-one. 음, 오늘 삼십 페이지와 삼십일 페이지 펴시고 어, 레슨 투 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목표 먼저 보시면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학습 목표는 이 단원의 학습 목표와 학습할 내용을 파악하고 이해할 수 있다. Big question과 그림을 보면서 무엇에 관한 단원인지 추측할 수 있다. 입니다. 우리 타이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네, Take care of yourself라고 되어 있네요. Uh, with a title, what do you think this lesson will be about?
Your body can do all kinds of things. But to keep it working at its best, you need to look after it by staying healthy. Being healthy helps make sure you feel good and means you're less likely to get sick. It helps you do more fun activities, and it may help you live longer too. So what can you do to be healthy? Well, you can eat a good balance of all kinds of food, including plenty of fresh vegetables and fruits. You can drink lots of water, and you can do lots of exercise to make your body stronger and fitter. Another way of staying healthy is good hygiene, which means keeping clean and washing off germs that can make you or other people ill. Some germs like to travel on your skin. Some will travel through the air. Others prefer dirty surfaces. But simple things like washing your hands before you eat and after you use the toilet will help stop germs getting inside you and making you ill. Last of all, you need plenty of sleep, because this is when your body recovers and grows, so you can do even more tomorrow.
어, 우리가 어, 비디오를 잘 보시면서 어, 느낀 점이 있으셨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몇 가지 그림을 좀 더 보시면서 어, 우리가 배울 내용을 어, 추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ook at the pictures here. 그림 한번 같이 보시니까요. What do you see? 우리가 무엇을 볼 수 있습니까? 음, There are some exercises people can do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몇몇의 어, 운동들을 조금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어, 어떤 운동들인가요?
어, 맞습니다. There are cycling and swimming and running and yoga까지 우리가 이렇게 보실 수 있었습니다. And can you guess what this lesson is about? 비디오와 어, 사진들을 통해서 보았듯이 우리 이과에서는 네, 맞습니다. 우리 이과에서는 What can you do to be healthy? 우리가 건강을 어, 관리하는 방법, 어, 우리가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어, 잘 지낼 수 있는지 어, 그런 것들에 대해서 다뤄보고자 합니다. Uh, From now on, we are going to look at the study point section. 어, study points 부분 우리 같이 한번 보실게요. 선생님이 어, 일과에서도 이야기했듯이 study points에서는 한 과에서 다뤄질 어, 중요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의사소통 기능의 functions와 그리고 아랫부분에는 어, 문법 기능의 forms가 있는데 선생님이랑은 어, functions 부분을 자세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의사소통 기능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네, 알고 있는지 묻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내가 알고 있는지 묻는 표현은 굉장히 다양하게 발생이 될 수 있는데요. 우리 그 중에서도 어, have you heard라는 표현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알고 있는지 물을 때 우리가 영어로 have you heard를 이용해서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어, 선생님, 어, 어디서 많이 본 표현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현재 완료형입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 heard는요, hear이라는 동사인데 어, d를 넣어서 어, 피피 형태, 과거 분사의 형태로 변환이 되는 모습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의미는 어, 듣다 라는 의미로 어, 쓰였다고 보시면 되겠고, 현재 완료 시제이기 때문에 내가 들을 수 있었던 과거의 가장 먼 시점인 A부터 지금인 B가 있다라고 했을 때 어, A부터 B까지 기간이라는 것을 동반하셔가지고 단 한 번이라도 내가 들어본 적이 있었는가, 내가 이 기간 동안에 단 한 번이라도 들은 적이 있는가, 경험의 유무를 묻는 것입니다. 어, 경험적 용법이기 때문에 경험의 유무를 묻습니다. 한 번을 들었던, 열 번을 들었던, 들었다면 positive, 긍정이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묻는 것은 몇 번을 들었는지를 묻는 것이 아니라 들은 적이 있는가 없는가를 묻는 그러한 문장입니다. 그런데 어, 선생님, 어, 듣는 것과 아는 것은 다르지 않나요? 내가 어떤 사실이나 정보에 대해서 들었는가라고 상대방에 묻는다면요. 어, 네가 귀가 청력이 좋은지를 묻는 것이 아니고 네가 그 정보에 대해서 들어서 그것을 받아들여서 네가 알고 있는가를 묻는 거기 때문에 알고 있는지 묻는 표현을 have you heard로 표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 이 have you heard 이하에 오는 부분은 그 알고 있는 내용이 되시겠습니다. 어, 여기서 이 문장을 읽어보시면 Have you heard the term body image? 라고 되어 있는데요. Term body image라는 것에 대해서 네가 과거부터 현재까지 기간을 동반했을 때 단 한 번이라도 들은 적이 있는가 없는가를 묻는 것입니다. 내가 단 한 번이라도 들어서 이렇게 spot이 발생이 됐다면 긍정으로 대답해서 Yes, I have 로 대답하시면 되는 것이고, 내가 단 한 번도 이러한 spot이 발생이 된 적이 없습니다. 전혀 들은 적이 없어요. 그렇게 된다면 No, I haven't 로 부정으로 negative로 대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는지 묻는 Have you heard blah blah에 대해서 어, 공부를 해보았습니다. 어, 두 번째 의사소통 기능 같이 한번 보실게요. 어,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네, 놀란 표현하기라고 되어 있네요. 내가 어, 놀란다라는 것은요, 다시 말해서 나의 상태가 아닌 나의 감정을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놀랐다라고 누군가한테 이야기를 한다면요, 그것은 나라는 사람 자체가 굉장히 놀랍고 멋진 사람이라는 얘기가 아니고 내 감정이 어 깜짝 놀랐어요. 이런 것을 이야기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서 놀라운 표현하신다는 것은 감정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이전에 감정을 표현하실 때는 어, 동사에 이렇게 ed를 붙여서 과거 분사를 만들어서 감정을 표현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어, 배운 적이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의 surprise는 동사가 아닌 분사, 다시 말해서 형용사이고요. Surprised를 우리가 해석하면 놀라운 이라고 해석이 됩니다. 앞에 있는 비동사가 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형용사의 서술적 용법으로 비동사와 같이 묶여서 하나의 동사의 의미를 만듭니다. 다시 한번 ed를 붙여서 선생님이 과거 분사를 만들었다고 했습니다. 분사는 형용사입니다. 형용사와 비동사는 같이 이렇게 묶여서 서술적 용법으로 만들 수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그 경우에 해당이 되고 surprised는 우리가 놀라운까지밖에 해석이 되지 않지만 앞에 있는 비동사가 이다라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서술적 용법으로 하나의 의미로 묶여서 I'm surprised that 이라고 하시면요. 나는 that 이하에 대해서 어, 놀라운 감정을 가진다 라고 우리가 해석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 문장을 같이 한번 보시니까요. I'm surprised that 이라고 되어 있고 어, 나는 이 작은 밴드가 그 모든 것들을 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어, 놀랐다 라고 이렇게 어, 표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I'm surprised that 그리고 뒤에 주어 동사가 오시겠죠. 주어 동사 이렇게 오셔가지고 나는 that이 이끄는 that 이하의 절에 대해서, that이 이끄는 이 문장이라는 이 사실에 대해서 놀라운 감정을 가진다 라고 우리가 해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어, study points functions였습니다. On your right, 우리 오른쪽에 같이 한번 보시니까요. 어, big question을 둘러싸고 있는 토픽들이 있습니다. 어, 토픽들 먼저 같이 한번 어, 읽어보도록 할게요. 이과에서 어, 다뤄질 어, 내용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토픽 일 같이 한번 보실게요. Giving health tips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상대방에게 어떤 대상이나 어, 사실에 대해서 알고 있는지 묻고 이에 대해서 적절한 정보를 제공하는 말을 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어, 토픽 일은 Listen and Talk 일이고 쌤이랑 조금 전에 공부했던 의사소통 기능 첫 번째 알고 있는지 묻기에 대해서 우리가 어, 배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토픽 이 같은 경우에서는요. Useful things for your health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자신의 놀란 감정을 표현하는 대화를 듣고 뭐 이해하며 이를 말할 수 있다라고 하셔가지고 선생님이랑 아까 study points 다뤘던 두 번째 놀란 표현하기가 어, 토픽 이의 어, listen and talk two 부분으로 이렇게 들어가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topic 쓰리는 read on 본문이고요. 어, beneficial foods for your bodies라고 하셔가지고 어, 우리 몸에 좋은 음식들에 관련된 뭐 그런 본문을 공부할 예정입니다. 어, topic 포 같은 경우는 우리 think and write 부분, 어, 쓰기 부분이죠. 어, health recommendations라고 되어 있어가지고 어, 우리가 건강에 좋은 음식들을 추천하는 글을 쓸 수 있다라고 하셔서 어, topic 포 부분 이렇게 어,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어, topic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cultural link라고 하셔가지고 어, living a healthier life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더 건강하게 어, 사는 것이라고 하셔가지고 어, 나라별로 어, 다양하게 이렇게 건강 문화를 찾아보는 그러한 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우리 핵심이 되는 big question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네, What do you do for your health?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너는요, 평소에 건강을 위해서 어, 무엇을 하고 있는가? 라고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Big question과 어, 연관지어서 선생님의 오늘의 과제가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평소 자기 자신의 건강을 관리하는 어, 방법에 대해서 어, 한 문장으로 어, 정리해서 그렇게 과제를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